이스라엘 민족은 과거 출애굽 당시에 빵 반죽이 부풀 시간을 기다릴 수가 없어서 누룩 없는 무교병을 구워 먹고 애굽 땅을 떠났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겠다며 아무것도 없는 광야를 향하여 나갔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며 결국 가나안 땅으로 그들을 이끄셔서 마침내 그들의 예배를 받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보는 본문에는 이와 비슷한 일이 나타납니다. 에스라는 예루살렘을 향한 긴 여정을 시작하기에 앞서 철저하게 준비합니다. 여러분, 긴 여정에는 구성원의 육체적인 건강이 필수일 것입니다. 따라서 가능하다면 평소보다 더 양질의 음식을 섭취하면서 준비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하지만 에스라는 귀환자 무리 전체에게 금식을 선포합니다. 에스라는 그와 함께한 사람들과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하며 하나님께 겸비하여 기도합니다. 여기서의 금식은 자신들의 생명을 내어놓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간절함의 표현입니다. 생사를 온전히 주님께 맡기고 의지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자신들을 지켜주시기를 간구한 것입니다. 특히 이들이 이렇게 금식하며 기도했던 이유는 아닥사스다 왕에게 자기들을 호위해 줄 군대를 요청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유다 백성들에게는 무장한 군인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비무장의 상태로 그 먼 길을 귀환한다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그러니 상식적으로는 아닥사스다 왕에게 군사적 요청을 부탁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하지만 에스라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전에 왕에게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선악간에 공의로운 심판을 행하신다고 전했기 때문입니다. 만일 왕에게 군사적인 도움을 요청하면 자신의 말을 입증할 수가 없었습니다. 에스라는 신앙적인 명문과, 명분과 현실적인 위기 속에서 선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당신을 찾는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배반하는 자에게는 진노하신다는 말씀을 붙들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오직 하나님의 보호하심만을 의지하기로 결단합니다. 에스라는 과거 출애굽 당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지켜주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셨던 하나님이 금식하는 자신들의 간구를 들으실 것을 확신했습니다. 이처럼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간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그 능력을 보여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에스라는 제사장의 우두머리 중 열두 명을 세운 후에 이스라엘의 모든 무리가 성전을 위해 드린 헌물을 맡겼습니다. 이들은 거룩한 예물을 성전에 바쳐질 때까지 지켜야 할 책임을 맡게 된 것입니다. 바사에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뻐하며 거금의 헌물을 바쳤는데, 이는 모세 시대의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위해 기꺼이 자신의 소유를 내어 놓았던 그런 일을 연상시키는 사건이었습니다. 기록에 보면 이 이십육 절 이하의 말씀에 나오는 은과 은그릇을 합해서 칠백오십 달란트, 로마 시대 데나리온으로 환산하면 사백오십만 데나리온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것이 우리 돈으로 현재 한 사천오백억 원. 게다가 금 백 달란트는 은 칠백오십 달란트의 두 배의 가치를 가집니다. 본문에 보시면 금잔 스무 개가 추가되고 또 아름다운 놋그릇 두 개도 추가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가치로 말하자면 약 일조 원이 훌쩍 넘는 큰 금액이 모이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거금을 가지고 무려 네 다섯 달 걸리는 거리를 군대의 호위도 없이 이동한다고 가정해 보십시오. 얼마나 위험을 무릅쓴 일입니까? 그런데 삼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첫째 달 십이 일에 우리가 아하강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갈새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지라. 하나님이 그들을 대적과 매복한 자의 손에서 구하셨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건이 있었는지 구체적으로 언급하지 않지만 유다 백성이 예루살렘에 무사히 도착한 것이 이를 증명합니다. 에스라의 믿음과 결단의 기도가 결국 승리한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하셔서 자신들을 지키실 것을 믿었을 뿐만 아니라 이처럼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고자 노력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말씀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우리를 인도하시며 늘 구하는 자에게 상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제 에스라와 함께한 사람들은 성전에 들어가서 헌물의 정확한 총량을 재어서 성전에 바치고 거대한 규모의 번제물을 준비하여서 여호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또한 왕의 조서에 의해 총독들이 성전을 돕는 일이 벌어짐으로 온 땅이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모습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주님을 섬기고자 하면 하나님께 보호를 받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그 이름이 온 땅에 선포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눈에 보이는 것을 포기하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 그 역사가 매우 위대하다는 사실을 믿기에 그 믿음대로 선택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언제나 믿음의 선택으로 하나님께 기도의 응답을 받고 그분께 영광을 돌릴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생명의 삶 본문에 보시면 옆에 묵상 에세이라고 나오는데 어떤 순간에도 기도 먼저라는 제목의 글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한 조사에 따르면 교회 내 주요 직분자도 보통 하루에 육 분 이상 기도하지 않는다는 통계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형편없는 기도 생활이 큰 문제가 되는 이유를 찾으면서 요한복음 십오 장을 제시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거함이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의 공생애 삶을 살펴보시면 예수님의 삶은 기도로 가득했습니다. 우리 주님은 하나님과의 교제에서 힘을 얻고 성령 충만한 능력을 얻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도 아버지의 도우심과 능력, 인도하심을 필요로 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과의 교제를 소홀히 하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에스라를 비롯한 이 차 귀환자들은 바사 땅을 떠나 예루살렘에 이르기까지 약 천오백 킬로미터의 긴 여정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그 기나긴 여정 중에 얼마나 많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을까요? 그럼에도 그들은 누구 하나 상하지 않고 성전 기물 하나 빼앗기지 않은 채 예루살렘으로 무사히 귀환했습니다. 에스라는 이것을 하나님의 손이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셨기 때문이다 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시편 십팔 편 이 절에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여러분, 이 다윗의 고백이 여러분의 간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반석이요 요새요 건지시는 이시요 피할 바위요 방패요 구원의 뿔이요 산성이 되셔서 일생 동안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고 입으로 고백하며 찬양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을 향한 기쁨과 찬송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